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차트를 봐볼게요. 일단은 오늘 빠르게 이제 관점을 커버할 건데, 내려올 때마다 들은 느낌은 제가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꾸준히 한글방에 언급을 했지만 4시간봉 이상으로, 지금은 시간봉도 마찬가지지만 상승 divergence가 강하게, 아주 강하게 끼고 있다. 자, 봐볼게요. 시간봉도 마찬가지로 저점을 갱신하였지만 어떻게 되었죠? divergence는 심하게 끼었죠? 자, 4시간봉으로 넘어가 볼까요? 4시간봉은 오히려 더 심하게 끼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끼었고요. 그래서 내려올 때마다 아, 상승 divergence가 걸리겠구나. 웬만해서는 10,000불 이상으로 빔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상승 divergence가 계속 걸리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림롱 관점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점 나간 자리들을 쭉 봐보면 일단은 double bottom 나왔었죠, 오늘. 그래서 최소한 이 구간까지는 가주면 반익절을 하고 숏으로 hedging을 걸어볼까 했는데 아쉽게도 주지 않았어요, 이때. 그래가지고 이 추세 라인에서 저는 롱을 반익절하고 올라오면 숏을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주지 않고 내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평이 깨졌죠. 그래서 올라왔을 때 숏을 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하락을 쭉 먹고 이 구간에서 처음으로 익절을 가져가면서 롱으로 스위칭을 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를 해줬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번 방송에서 아마도 공유를 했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워낙 예전부터 제가 봤던 자리라 예전에 해봤자 며칠 전이지만 이 자리인 것 같죠? 어딨냐? 여긴데 이 자리를 아, 여기 있네요. 이 전에 공유를 해드렸는데 여긴 것 같은데요? 네, 여긴 것 같은데요. 65,500에서 65,300 구간까지일 거예요. 아마도 여기가 65,000, 아니 그 다음이네요. 여기는 그 전 매물대였네요. 그래서 여기는 반등을 해줬었고 상승을 한 다음에 이제 다시 내렸기 때문에 그 다음 매물대를 봐야겠죠? 여기를 찍고 올라갔죠 지금. 그래서 다시 그쵸, 여기서 찍고 이렇게 반등을 해줬고 다음 구간이 여기였나?
여기 있네요. 64,800부터 이제 여기가 64,600 여기죠. 그래서 14일에 이제 관점 나와 3일 전이었네요. 3일 전. 그래서 이 구간을 이렇게 봤고요. 이거 본 근거는 간단합니다. 일단은 이 내려온 박스권에 대한 여기서 이제 하나의 추세를 크게 만들었죠. 되돌림 준 다음에 확장으로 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뭐다? 도배값에서는 지지와 저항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매물대를 찾았고요. 그뿐만 아니라 보면 여기에도 한 번의 지지가 나왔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좋아 보인다라고 관점을 나왔었고요. 오늘도 이제 쭉 내리고 있었을 때 추세 깨진 것도 보면서 매매를 했고 이것도 좋았고요. 그 다음에 깨지면 오늘 쭉 내려왔을 시에 여기부터 들어가자. 매물대 똑같이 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익절을 나가면서 롱이 들어가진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과 관점 나간 게 뭐였냐면 여기서 보시면 이 고점부터 여기까지 내렸는데 연속으로 음봉만 나왔죠. 거의 여기 하나 빼고는. 그래서 음봉으로 추세를 나왔기 때문에 최소한 양봉이 뜨지 않는 이상 웬만해서는 들어가는 거를 비추천한다 라고 말씀드렸고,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생각한다. 왜냐 올라오면 그냥 이평 맞고 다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지지를 해줬죠. 그래서 여기서 double bottom이 한 번 더 나왔었고 상승을 해주는 거를 이제 생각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들어간 다음에 이 자리에서 1.618 자리 플러스 전 매물대죠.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익절 나갔어요. 여기가 뭐 전 저점도 약간 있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이평이나 추세 또는 전 저점 저항 매물대에서 반익 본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반익이 나가고 지금은 이제 그냥 구경하고 있습니다. 네, 숏은 그냥 다 정리했고요. 워낙 divergence가 세게 끼어가지고 일단 다 정리하고 일단은 쭉 한번 들고 갈 생각이에요. 이게 크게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지 잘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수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수렴의 가능성 또한 한 번 더 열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예시로 이런 식이죠. 그래서 여기서 추세가 깨지면서 내려왔었을 때는 조정파동으로 내리고 반등 주고 이런 식으로 큰 조정 안에서 움직인다. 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 여기서 한 파동이 이렇게 마감이 했고, 여기서 한 파동이 여기서 마감이 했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파동이 이렇게 내릴 시에 반등하고 한 번 더 내리면 또 divergence가 끼겠죠. 그럼 이런 구간부터 생각해도 되고요. 여기서 심지어 반등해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구간까지, 이런 매물대까지 갔다가 다시 한 번 더 내릴 시에는 두 배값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배값에서 나올 시에는 이제는 정말로 수렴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렴을 볼 근거는 여기서 한 번 더 반등을 하고 세게 내렸을 때, 그리고 두 배 값에서 이 매물대 근처에서 반등을 해주면 그때는 아마도 수렴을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등 구간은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저항 구간은 뭐 똑같죠. 여기까지는 가겠죠. 여기서부터 최대 여기까지. 그래서 이 매물대나 이 매물대 두 개 보면 될 것 같고요. 되돌림 값은 좀 짧게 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쯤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그래서 저항 구간도 여기까지, 지지 구간은 여기까지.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렇게 흘러갈지 안 흘러갈지는 저도 모르고, 일봉은 뭐 딱히 의미 있는 캔들은 안 보이고, 주봉도 뭐 아직까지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5일 남았기 때문에, 월봉도 마찬가지로 12일, 2주일 정도 남았는데 되돌림 주고 있죠. 뭐 여기서 상승하면서 고점 갱신하지 않는 이상 제 생각에는 이렇게 애매한 음봉으로 마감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켜봐야겠지만, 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예쁜 추세라인이 존재했었네요. 네. Channeling이었구나. 네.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또 정직하게 한 번 더 차트를 그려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보면서 매매를 하고, 여기에서 롱을 들어갔으면 100점짜리 타점이 될 거예요. 이제 이거를 한 번 더 뭐 fibonnaci 구간과 겹치는지 체크를 해보고, 겹치는 구간은 딱히 없네요. 그럼 이거에 대한 1.61배, 1.61배도 없고, 네. 딱히 네, channeling만 좋았네요. Channeling 보거나 이 추세 라인, 하단 추세 라인을 보고 매매하셨더라면 충분히 여기에서 상승을 보고 뭐 이런 구간까지는 충분히 먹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는 추세 라인 또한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반익절하고 깨지는 거 보고 여기서 스위칭 했더라도 충분히 수익이 났었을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저점을 바로 깨러 갈 것 같진 않아요. 어쨌든 이 전 저점 스탑 헌팅을 했는데 다시 한 번 더 이 매물대를 어떻게 했죠? 저항을 받고 뚫고 올랐어요. 그리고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뚫고 저항받기 전까지는 웬만해서는 상승을 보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간봉 봐볼까요? 시간봉도 괜찮네요. 시간봉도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들어가는 것 또한 괜찮을 것 같은 타점이고요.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면 될 것 같네요. 4시간봉은 1시간 남았고, 흔들다가 반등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오케이. 오늘은 짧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